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이제 제목이 나왔습니까? 네, 우리 제목 창세 전부터 주어진 은혜라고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창세 전부터 주어진 은혜.
아멘. 우리 4절에 보면 창세전에라고 그랬죠. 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이렇게 쭉 나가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는 굉장히 우리 구원을 깊은 그런 시야에서 이제 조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하는 것을 설명을 해나가는데, 이것이 어느 날 우리가 이렇게 오락가락 하다가 어쩌다가 예수를 믿는 이 정도의 사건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럼 어찌 사건은 예수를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과 교제하게 된 이 자리는 어떤 자리냐 하면은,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이 세계가 존재하기 전에, 창조되기 전에 부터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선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전에 택하셨다는 이 표현, 예정하셨다. 보면 그리스도 5절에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는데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이 시간 속에서, 이 역사 속에서, 우리의 생애 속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있기 전에 또는 이 세상이 있기도 전에, 이 세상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의 영원한 뜻이 있고 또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 있고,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를 택하심이 있어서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니, 너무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내가 예수를 믿은 것이 내 생애 속에서 어느 날 이런저런 경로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수를 믿고 신앙을 갖게 된 이것이 창세전에 세계가 있기 전에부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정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것이 이제 구체화되고 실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clears throat> 내가 예수 믿은 지금 10년 됐다, 20년 됐다, 5년 됐다, 2년 됐다. 2년 전부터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고 3년 전, 5년 전, 10년 전 혹은 30년 전부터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창세 전부터 이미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좁은 이 피조물의 머리에는 참 담기가 어려운데요. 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있기도 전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사실을 성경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은혜는 굉장히 풍성한 은혜인데 인류는 창조된 이후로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우리가 잘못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게 되고 죄로 인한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의 문제도 해결하시는 바로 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피를 이 땅에 흘리게 하시는 그 방식으로 피로 말미암아 속량하셨다. 할렐루야. 속량하셨다는 것은 이제 값을 지불했다. 그래서 다시 되찾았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 내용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도 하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었는데 이것이 도대체 얼마나 큰 것인지 모르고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그 감화 감동 속에는 지혜와 총명의 역사가 있어요. 8절에 나오는 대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냥 잘 모르고 그냥 믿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대로 믿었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도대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냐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하시는 그 자체가 성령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미 주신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예, 이미 어떤 것을 받았느냐 하는 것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것은 이 구원의 은혜도 그렇고 생활의 은혜도 그래요. 생활의 은혜도 보면 이 우리 밥상에 밥이 있다 말이죠. <laughs> 오늘 내가 먹을 밥이 <laughs> 밥상에 있다. 이것을 얼마나 그것이 은혜로운지를 깨달을 수도 있고 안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를 그냥 당연하지 뭐 이렇게 하고 먹으면 별로 감사하지 않죠. 뭐 기쁠 일도 없고. 그런데 이 밥상에 밥이 한 그릇 올라있고 내가 굶지 않고 오늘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진짜 얼마나 큰 은혜냐를 진짜로 깨닫는 것, 그 깨닫는 겁니다. 뭐 반찬이 더 생긴 것도 아니고 <laughs> 무슨 밥이 더 비싼 밥으로 올라간 것도 아니지만 똑같은 밥인데 얼마나 이것이 감사한지를 알 때, 그 깨달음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기쁨, 감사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평범한 우리 주변의 가족이라든지 이웃이라든지 우리 성도, 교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이것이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예, 이것에 마땅히 가져야 될 그 감사할 만큼의 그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 가치를, 그 깊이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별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깨닫기만 해도 얼마나 거기에서 우리가 기쁨과 또 만족과 감격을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었다 했을 때 소박하게 평범하게 그냥 믿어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사실. 그런데 그 예수 믿을 때 용서받은 죄가 얼마나 큰지 이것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아멘.
그리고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사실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할렐루야, 얼마나 위대한 사랑을 받았는지 이걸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아멘.
근데 막 이 사랑은 정말 하늘보다도 높고, 예, 바다보다도 정말 깊고, 예, 이 세상 그 어떤 부모님의 사랑보다도 더 위대한 사랑이다 말이죠. 예, 더 거룩한 사랑이고 더 완전한 사랑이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정말 최고의 사랑을 우리를 향하여 주셨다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또 뭐 예수 믿고 천국 가지 뭐 이렇게 뭐 천국 간다고 하니까, 그런데 이것을 그냥 뭐 가는 정도, 뭐 또 어떤 사람 심지어 믿으면서도 내가 가봐야 알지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이 천국에 대해서 깨달음, 진짜 그것이 확신이 되고 마음속에 믿어지고 뭔가 영적으로 그것이 실제인 것이 자기에게 다가오게 하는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 예수 믿어서 죄 용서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돌보심도 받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결국 가게 될 천국이 실제고 정말 어느 정도의 그런 영광과 어떤 그 복락의 곳이냐, 얼마나 그것이 놀라운 축복이냐 하는 것을 알게 될 때, 그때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굉장한 거죠. 부자가 되는 거죠. 부자가 되는 겁니다.
엄청난 마음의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이 땅에서의 일에 대해서 상당히 덜 매이게 되고 덜 또 이걸 초연하게 대할 수 있는, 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예, 그런 성도의 이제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깨닫는 것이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자, 그래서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이제 나왔어요. 그런 것들이 일어났다고. 이 에베소를 받는 이 교회 속에서는 그런 것이 풍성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초대교회처럼 은혜가 더 풍성하고 로마를 정복한 이 초대교회의 능력에는 그런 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고 사모하고 또 많이 기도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깨닫는 것도 중요한 줄 알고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깨닫게 해달라는 그런 영적인 기도를 우리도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뭘 받아야지 지금 변화되는 게 아니고 깨달음으로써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밥 한 그릇을 놓고 너무 감사해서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분이 회장님이에요. 중국에 무역하는 아주 큰 회장님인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차를 봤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 김치와 밥과 물을 놓고 밥을 먹을 때도 자기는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난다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예. 자, 여러분, <clears throat> 그런 이제 이야기를 <laughs> 좀 했고요. 예, 이어져 설명은 뭐냐면, 이제 10절에 있는 것인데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뭐 말이 좀 어렵습니다. 예, 생각하면 추상적인데 제가 좀 쉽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질서가 생기고 그렇게 이해되고 움직여지는 세계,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최고 노른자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모든 이름이 무릎을 꿇게 하고 그를 주라고 부르게 하고 타락한 인류도 그를 통해서 구원되게 하고 마지막 인류의 심판도 그를 통하여 하게 하고 또 원래 인류와 이 세계를 창조할 때부터 바로 그분이 이 창조의 실행자이다. 이것이 성경의 요한복음 1장에 말하는 거예요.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나니. 할렐루야. 네. 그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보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중심이 된 세계, 그것이 바른 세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사람이 바른 사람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삶이 바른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핵 중심에 있는 사회가 바르고 건강한 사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제가 전에 지난번에 한번 무슨 이름도 이제 그 유명한 서양의 작곡가 예수 The Joy of Man's Desire 모르시나? The Joy of Man's Desire 몰라? 바하. 예, 바하 같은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은 우리 모든 사람의 제일 소망하는 바고 그 기쁨이 된다. 이런 주제의 그 찬양을, 이게 세계적인 거예요. 클래식. 클래식 잘 모르시죠? 사실 저도 잘 몰라요. 근데 그거는 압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서구 문명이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말이죠. 나올 때는 그 안에 예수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그것이 문화가 되고 음악이 되고 문학이 되고 예술이 되고 하는 그런 속에 그 세상이 그나마 이만큼 발전할 수 있는 큰 힘이 생긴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예수가 중심이 될 때 말이죠. 우리 개인의 삶이나 또 교회도 진짜 예수님이 중심이 되고, 예. 또는 이 국가 사회까지도 예수를 정말 중심에 놓을 수만 있다면, 예, 그것이 가능만 하다면 그렇게 될 때 가장 이상적인 세계, 이상적인 이러한 삶이, 예, 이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실제로 그분이 주인이시기 때문에요. 예. 자, 그래서요, 예수 중심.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면서 11절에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대로 일하시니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기업은 보통 땅을 말하죠. 제일 중요한 소유물, 땅을 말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할렐루야. 예. 내가 누구의 소유가 되니까 기분이 나쁘다 이런 사람 있어요? 나는 내가 내 거지. <laughs> 왜 내가 하나님의 것이 돼야 되냐 말이죠. 예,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예. 우리 하나님의 것이 된 것이 제일 우리에게 귀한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이것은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어떤 압제하는 분이 아니에요. 예. 그의 사랑의 대상을 정말 눈동자처럼 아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를 존중해 주십니까? 예. 얼마나 인간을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죠? 예. 에덴에서 뭐 심지어 반역할 수 있는 자유까지 있습니다. 예. 그 정도의 자유를 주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으나 우리가 만든 물건은 우리가 만든 대로만 움직이죠. 예. 그러나 하나님이 만든 우리 인생은, 예, 그 하나님에 의해서 억지로 로봇처럼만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하고 상대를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 이 말입니다. 예. 하나님하고 완전히 상대를 할 수가 있다. 예.
그런 존재로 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쁨을 얻으실 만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상당한 자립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하는 그런 인격체로 만드셨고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 됐다는 것은 전혀 자유의 구속은 없습니다. 다만 그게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도구로서 아주 귀한 사명이 있다는 그런 뜻이 그 안에 포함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의 성취와 실현에 관여하는 그러한 우리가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목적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좀 넘어가면 <clears throat> 13절에 말이죠. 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할렐루야. 성령께서 인치셨다 그랬어요. 인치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그 양을 키우고 소를 키우는 그런데 특별히 막 숫자가 너무 많은 목축을 하는 데 가면 인두로 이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져요. 그래서 이제 그 주인의 이름이라든지 어떤 그 뭐 모양이라든지 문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딱 새겨 놓습니다. 뭐 엉덩이 쪽이나 이런 데다가 딱 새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그분의 소유라는 것이 이제 확실하게 되는 거죠. 어디에 가도 이 양은 그분의 것이기 때문에 다시 되찾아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 속에 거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시작하면 이것은 인으로 지진 것과 같아요. 인을 친 것과 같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을 쳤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막 어디 가서 막 팔려가고 이렇게 해도 주인이 이건 내 거다 하고 다시 <laughs> 언제나 가져올 수 있는 주인의 것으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 양은 양의 안전한 우리로 갈 것입니다.
아멘.
양의 우리로 들어가는 거죠. 소망이 있는 겁니다. 소망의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최종 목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되는 그러한 높은 목표를 가지고 피조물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목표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네.
시간이 부족해서 굉장히 마음이 아쉽네요. 좀 더 할까요?
네.
<laughs> 그래서 더 하겠습니다. 2장에서요. 2장 4절부터 10절 길게 안 하겠습니다. 2장 4절부터 10절까지 또 교독합니다. <clears throat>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여러 세대에 나타내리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심이라.
아멘. 네, 4절부터 쭉 해서 나오는 9절까지 내용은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다른 각도로 이제 말씀했을 뿐이에요. 네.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긍휼, 풍성한 그 긍휼, 그리고 사랑하신 사랑으로 우리는 허물이 많았지만은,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였지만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여기에 함께 살리셨다. 함께 일으키셨다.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고 일으키고 하늘에 앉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은 뭐냐면 아담 안에서 우리 사람들이 아담의 운명을 동참하게 되듯이 아담이 타락하고 죄인이 됐기 때문에 아담의 몸에서 나온 인류가 죄인이 되고 죄의 기질을 이미 갖고 어떤 뭐 현실적으로 그냥 그래요. 죄를 갖고 태어나고 죄의 기질을 갖고 하나님과 반역하고 하나님과 원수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이러한 죄인의 삶, 그렇게 아담 안에서 우리가 정말 아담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었을 때 예수는 제2의 아담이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는 새로운 인류입니다. 새로운 인류의 그 머리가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에 죽고 피 흘리고 죽고 부활하는 그 일이 있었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에게 속하게 된단 말이죠. 예수에게 속하게 되면 예수에게 일어난 일들이 우리의 것이 되고 우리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간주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요. 그리고 영적으로 예수가 하늘에 올라가 있잖아요. 예수가 하늘에 지금 승천하셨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와 우리가 연결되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지위가 하늘에 앉힌 것이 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자리가 하늘에 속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너무 신기한 말인가요? 예. <laughs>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뭐라고요? 옮기셨으니, 할렐루야. 옮기셨으니, 예수를 믿을 때 예수께 속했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가 가 있는 그곳에 우리의 신분적인 자리가 같다 이 말입니다. 그래 하늘의 시민권을 이미 가졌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면서 하늘의 시민권을 이미 가졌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한 예수와 함께 받는 이 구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이것은 은혜이며 믿음으로 받았고 하나님의 선물이고 너희의 이룬 공로나 너희가 한 어떤 조만한 선행이나 너희가 어떻게 수양한 이런 차원에서 얻게 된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주신 사랑, 그리고 우리가 그를 믿으면 그와 연결되어서 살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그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우리가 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했는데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 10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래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 바라. 자, 여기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답니다. 죄인이었는데 속량을 받아서 핏값으로 사서 되사서 하나님이 자기의 것으로 자기의 기업으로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존재인데, 그리고 우리가 예수가 모든 것의 중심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무언가 좀 구체적으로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입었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선한 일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셨다. 예비했다고 돼 있죠? 예. 이 일은 우리가 할 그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사명이 있다 이 말입니다. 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우연이 아니고 우리에게 뭔가 할 일을 하나님은 계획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미리 예비하셨다 그렇게까지 말했습니다. 네. 당신이 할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예비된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지금 뭐 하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없으면 앞으로 있겠죠. <laughs> 지금 없으면 앞으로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지금은 뭐 그냥 키가 크고 살이 쪄야 되는 <laughs> 시간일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뭐 훈련을 하는 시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온전한 완성은 어디에 있느냐?
선한 일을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일이 있다 이거예요. 예, 하나님이 주시는 일이 있다. 예, 있다. 심지어 정말 안 좋은 일을 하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정말 어떤 목표를 가지고 말이죠. 나쁜 일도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예, 나쁜 일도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기업으로 삼은 사람에게 일과 또 사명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무엇인가 하는 일이 있게 된단 말이죠. 하나님 그것으로 우리를 부르신다 이겁니다. 우리 처음 지음을 받았을 때 에덴 동산에서도 할 일을 주셨잖아요. 사명을. 그죠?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관리하고 지배하는 겁니다. 그 사명이 있는 겁니다. 만약에 사지가 있고 에너지가 있는데 그냥 넌 가만히 있어 먹기만 해 이러면 좋겠습니까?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일이 뭐죠? 아무 일도 안 하는 거죠. <laughs> 아무 일도 안 하는 그게 제일 지옥이에요. 예, 지옥이에요. 예. 그래서 사람은 뭐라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자기를 위한 일도 뭐 그 정도만 해도 괜찮지만 사실은 우리 인간은 그 이상의 목표로 지음을 받은 존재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으로 원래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해야 우리가 존재하는 의미가 채워진다 이 말이에요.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 더 지혜로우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할 일을 발견하고 행할 때 우리가 온전하게 우리 자신이 실현된단 말이에요.
아멘.
거기에서 기쁨과 만족이 있는 줄 믿습니다. 또 건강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건강이 있게 되고 삶이 건전해지고 보람 있게 되고 또 만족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요. <clears throat> 어떤 사람 물론 건강이 나빠서 침상에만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영광을 돌리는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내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 말이죠. 예, 들으신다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혹시 병이 들어서 병상에 있어도 나는 이 세상에 할 일이 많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기도해줄 때 하나님이 일하실 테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테니까, 그러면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도 일을 하지만 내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것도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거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예, 하나님 앞에 굉장히 뜻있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예.
자, 예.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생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또 우리에게 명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일들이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서부터도 주어진 일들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또 준비되어서 그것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